여러분들 그 말 아세요? 눈이나 비가 내리면 부의 상징이에요. 저는 눈 내리는 날 땅을 계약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그 땅이 아주 좋은 그 불씨가 돼서 제가 토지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됐는데, 여러분들 구강 매주 이렇게 화요일에 강의 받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오늘 그 책거래하는 그 떡을 조금 준비해 왔으니까 맛있게 그 떡을 음미하시면서 이 떡은 어느 토지에서 어떤 햇볕과 그 물을 받으면서 자랐을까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항상 토지 생각을 하세요. 땅이 좋아야 또 쌀도 맛있고 그렇죠. 그래서 여러분 강의 구강 동안 해주신 문 대표님께 박수 좀 쳐드리시고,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에게도 힘껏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. 저는 첫날 와서 말씀드렸듯이 본사 인허가 전문 학원을 처음 오픈했고 지금 칠 년, 팔 년째 지금 달리고 있고, 여러분들께서는 부산에서 지금 강의를 받고 계십니다. 아까 오시면서 여기 선생님께서 벌써 끝났어요. 너무 아쉬워요. 또 배우고 싶어요. 그래서 저희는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. 뭐 디벨로퍼 반이라든지 그 위에 어떤 또 자격증 반이라든지 우리가 실시하고 있는 거 계속 여러분들하고 소통하셔서, 여기 오신 이유는 딱 하나야. 나 내 경제 상황에 맞게 개인 투자를 하든 지분 투자를 하든 나 부자 되고 싶어, 이런 욕심이, 이런 어떤 욕망, 목표가 있으신 거잖아요. 그래서 항상 소통하시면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이 부산 지역의 땅 토지들도 좋지만 지금 뭐 우리나라 중심에 있는 용인, 평택, 화성의 땅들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아주 좋은 일이 생기겠죠.